볼링에서 스트라이크를 넣으려면 오 번 핀을 쓰러뜨려야 한다. 무턱대고 가장 앞에 있는 일 번 핀을 맞추려고 덤벼들면 그 사람은 아마추어다. 볼링의 고수들은 스트라이크를 치기 위해 오 번 핀을 맞춘다. 그래서 이 오 번 핀을 킹핀이라 부른다. 사업을 할 때에도 킹핀 공략이 필요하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의 핵심을 킹핀이라고 한다. 킹핀을 처리해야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이 가능하다. 킹핀은 문제의 핵심뿐만 아니라 더 나은 성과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포인트를 뜻하기도 한다. 볼링에서의 오 번 핀처럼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실제 개인이나 조직의 핵심 역량이 이에 속한다. 쉽게 말하면 남들이 가지지 못한 비결이나 비법일 것이다. 남들이 가질 수 없는 나만의 것을 가지는 것은 모든 비즈니스의 소망이다. 일본의 보일러 업체 미우라는 업계 최초로 이십사 시간 서비스 시스템을 도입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서비스 정책을 강화한다고 해도 서비스 상담과 지원 시간은 직원들의 근무 시간에 맞춰져 있다. 즉, 오전부터 오후까지.
대략 반나절 동안 서비스가 이뤄진다. 그나마 상담은 심야 시간에 가능하다고 해도 실제로 고객의 집이나 사무실을 찾아가 애프터 서비스를 하는 것은 일과 중에야 이뤄진다. 그런데 미우라는 이러한 관념을 깼다. 이 회사는 이십사 시간 서비스 시스템을 도입해 언제라도 고객의 요청이 있으면 현장으로 달려가 애프터 서비스를 실시했다. 문제가 생기면 곧바로 조치를 해주는 시스템을 연중 계속 운영하는 회사는 이 회사밖에 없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미우라를 두고 온리원 기업이라고 부른다. 사우스웨스트 항공도 그들만의 독특한 경쟁력을 내세워 후발자임에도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우선 저렴한 항공료로 승부를 걸었다. 대부분의 항공사들이 고가의 프리미엄 정책을 취할 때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다른 항공사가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저가의 가격으로 저가의 가격으로 경쟁력을 갖췄다. 그리고 빵경영이라는 독특한 기업 문화와 승객에 대한 서비스를 통해 도저히 경쟁업체가 모방할 수 없는 나만의 것을 만들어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난처하고 곤란한 상황에 직면해서도 뻔경영을 잊지 않았다. 덕분에 내부의 크고 작은 갈등도 즐거운 이벤트로 승화시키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 대부분의 항공사들이 갈수록 심각한 적자에 시달려 대규모 인원 감축을 하면서 적자를 줄이려고 애쓸 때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수년 동안 흑자를 기록하며 승승장구의 기세를 멈추지 않고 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보다 덩치가 큰 항공사들이 함부로 따라할 수 없는 그들만의 독특한 나만의 것으로 그들은 차별화에 성공해 승승장구의 신화를 쓰고 있는 것이다. 장사를 할 때에도 나만의 것을 갖추는 것은 무척이나 중요하다. 음식점의 경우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메뉴나 탁월한 음식이 이에 해당한다. 달랑 밥 한 그릇으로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대박집이 있다. 전주시 완산구에 위치한 반야돌 솥밥에서는 잣, 표고버섯, 은행, 밤 등 몸에 좋은 재료 아홉 가지와 정성스러운 손맛이 더해져 구수한 돌솥밥이 완성된다. 하루 최소 칠백 그릇의 돌솥밥을 판매하는 대박집의 밥은 그날그날 도정한 최상급의 김제쌀과 다시마, 표고버섯 등으로 오랜 시간 우려낸 육수가 기본 재료로 들어간다.
반야돌솥밥 사장은 매일 아침 일곱 시면 어김없이 집을 나선다. 시장을 직접 방문해 돌솥밥에 들어가는 각종 채소를 최상급으로 선별하기 위해서다. 신뢰로 이어진 수십 년 단골집들이지만 매번 물건을 고를 때면 가장 깐깐하고 까다로운 고객이 된다. 나를 위한 음식이 아닌 손님을 대접하기 위한 음식이기 때문이다. 이런 기본재료 이외에도 최고의 밥맛을 내는 데에는 뭔가가 더해지는데 암호명 아이스크림으로 불리는 특별한 소스가 바로 그것이다. 아이스크림이라 불리는 이것은 반야돌솥밥 사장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끝에 개발한 것으로 아직 며느리에게도 전수해주지 않았다. 이 특제 소스의 재료를 살짝 공개하자면 식물성 마가린, 우유, 달걀이 들어가고 주인장만 아는 특별한 재료 두 가지가 더 첨가된다. 얼핏 보기에 아이스크림 같아 보이는 이 특제 소스를 첨가해 지은 덕분에 밥은 씹을 때마다 입에서 감칠맛이 돌고 누룽지는 더욱 고소해진다. 덕분에 손님들은 전주의 수많은 돌솥밥집 중에서도 이 집을 찾는다. 자신만의 탁월한 비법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른 대박집이 있는 반면 다른 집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메뉴로 대박집이 된 경우도 있다. 홍콩에서만 팔십육 년, 중국 본토까지 합치면 백 년이 넘는 오랜 세월 동안 한결같은 맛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딤섬집 의농은 역사와 전통이 담긴 정통 광동식 딤섬을 자랑한다. 백 년이라는 세월을 지내오며 꼿꼿이 지켜온 중국 딤섬 요리의 전통과 역사는 그들에게 다른 가게들이 갖지 못한 그들만의 경쟁력을 선사해줬다. 손님들이 위농을 찾는 이유 중 하나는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곳만의 메뉴와 문화 때문이다. 위농의 대표 메뉴인 정통 광동식 큰 찐빵은 다른 곳에서는 더 이상 팔지 않는다. 이 찐빵은 경력 삼십오 년의 전문 요리사가 전담하고 있는데 그는 선배 요리사들로부터 까다로운 가르침을 받은 딤섬의 장인이다. 백 년의 전통을 고스란히 지켜온 덕분에 다른 곳에서는 접할 수 없는 위농만의 특별한 문화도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위농만의 특별한 찻잔은 손님들로 하여금 백 년의 세월을 거슬러 과거로 돌아간 듯한 착각마저 불러일으킨다. 홍콩 민속학자들이 위농의 유일한 정통 딤섬집으로 인정하는 이유도 이 찻잔에 있다. 다른 딤섬집들은 오래전에 이미 쓰기 편한 계량잔으로 교체했지만 위농은 편리함보다는 전통을 선택했다.
딤섬 문화에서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차다. 중국 정통 딤섬 식사예절의 팔십 퍼센트는 차와 관련이 있다. 정통 딤섬집답게 리농에는 찻잔과 차만 관리하는 전문 직원이 따로 있다. 그는 다양한 종류의 전통차를 중국 전통 찻잔에 따라 손님들에게 대접한다. 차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젊은 세대들에게는 일일이 차 마시는 방법을 설명해주기도 한다. 전통을 지키려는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 리농을 리농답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경쟁력이 됐다. 전문가들 중에는 경쟁이 치열한 레드오션보다 경쟁이 덜한 블루오션을 찾으라고 주문하기도 한다. 그러나 레드오션이 레드오션인 이유는 그만큼 잘하기만 하면 성공이 보장된 시장이기 때문이다. 이 말을 뒤집어 생각한다면 블루오션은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만큼 탁월하게 잘하지 않는 이상 성공하기 힘들다는 말일 것이다. 기업들의 경쟁뿐만 아니라 비슷비슷한 업종의 가게들이 쭉 늘어선 골목장사도 온갖 경쟁으로 북적이는 레드오션이다. 그런데 살아남기 위해 이 골목길과 시장에 없는 업종의 가게를 연다고 해서 과연 그것이 블루오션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아니다. 고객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몇 시간 동안이나 차를 타고서라도 그 가게를 찾아간다. 즉, 나의 경쟁 가게는 내 옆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결국 비슷한 업종의 가게들 중에서 이것만큼은 내가 최고, 내가 유일하다고 생각되는 차별적 우위 상품이나 서비스 등을 개발해야 한다. 그러면 구태여 성공 확률이 낮은 블루오션을 찾지 않아도 레드오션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진다. 사실 레드오션, 블루오션이라는 구분은 어찌 보면 나약한 자의 변명에 불과하다. 내가 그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 당당함이 있다면, 즉 스스로 빛날 수 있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면 그곳이 레드오션이든 블루오션이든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